자, 문제. 자, 실행되는 조건을 보고 참이면 참이라고 여기 프린트에 적어주고 거짓이면 거짓이라고 적어달라. 그리고 참이면 참, 그러니까 순서대로 참일, 참이, 참삼 이런 식으로 거짓이면 거짓 일, 거짓 이 이런 식으로 적어달래요. 자, 그럼 얘 뭐예요? 참이죠. 첫 번째 거 참이죠. true니까. 두 번째 거 false 뭐예요? 거짓이죠. 자, 그러면 A가 십이래요. 자, 얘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
참 일 맞죠? 그러면 요거는 두 번째 조건은 <clears throat> 이제 어, 같지 않다. A는 십이랑 십이 아니다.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거짓.
거짓이죠. 그러면 거짓 일 이렇게 적으면 돼요. 자, A는 십보다 <clears throat> 크다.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거짓.
거짓이죠. 왜냐면 참이랑 같거나 크다 혹은 그렇게 적어줘야겠죠. 그럼 바로 밑에 같거나 크다인데 A는 십보다 이상, 아, 십 이상이다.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
참 이. 지금 참 일까지 적었으니까. 자, 여기까지 했을 때 실행 한번 해보면 참만 잘 나오고 있죠. 거짓이 여기 튀어나오면 저희가 잘못 적은 거예요. 자, 그럼 B가 십이다. 그러면 A랑 B랑 같다. 참이에요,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이다.
네, 참 삼. 왜냐면 십는 십이니까. 자, 그러면 C는 현재 어, C에는 이제 true or false가 담긴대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따지면 는으로 그냥 구분하세요. 이거 되게 헷갈려 보이실 수도 있는데 그냥 단순해요. A는 B 혹은 저희가 대입연산자 배운 거 좌측, 우측만 생각하세요. 자, 좌측이죠. 이게 뭐예요, 그러면?
십.
뭐예요? 네, 변수예요. 얘는 변수 영역. 우측은 뭐예요?
값이다.
값이에요. 그러면 얘가 결국엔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얘가 데이터죠. 그러면 얘가 지금 논리연산이죠. 자, A가 현재 뭐예요?
시.
십이죠. B가 뭐예요?
십.
그럼 얘 결국은 뭐예요? 십은 십이 아니다.
false.
거짓이죠. 그러면 얘가 종국엔 무슨 데이터로 치환된다? false로 바뀌어서 데이터가 일로 들어간다. 그러면 얘는 뭐예요? C는 거짓이죠.
거짓이다.
거짓 삼. 자, 얘가 false래요. 그럼 뭐예요?
참.
참이죠. C는 false가 맞죠? 그러니까 참인 거예요. 참사. 자, not은 반전이랬죠. 그러면 false의 반전은 뭐예요?
참.
네, true, 참이죠. 그래서 저희 한국어로는 참 거짓이라는데 어, 영어로는 이제 true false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얘는 참 오. 자, 그러면 반전의 반전 뭐예요? 여러분, 어, 사람을 백팔십 도 바뀌어라 이런, 이러면 이제 완전히 바뀌는 거고, 삼백육십 도 바뀌었다 이러면 뭐예요? 그대로 다시 돌아온 거죠. 예, 그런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얘가 백팔십 도 바뀐 거라면 얘는 뭐예요? 삼백육십 도 바뀌었으니까 다시 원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뭐예요?
거짓.
거짓, false, false 값이니까 얘는 무시되겠죠. 그래서 거짓, 어, 사가 되겠죠. 자, 그리고 D가 true래요. 자, 그러면 D가 true고 지금 현재 C가 원래 원본은 뭐예요?
거짓.
네, 거짓이니까 true랑 거, 아, false랑 true랑 지금 같지 않대요. 뭐예요?
참.
네, 참 식스까지 하고, 자, 여기까지 하면 한번 검증을 해보고 다 잘 나왔죠? 그러면 여기서부터가 조금 어려우셨을 수도 있는데 요거는 쉽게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조건을 보시면 결론적으로 복잡해 보이지만 논리연산 기준으로 나누시면 돼요. 자, and 기준으로 싹 다 나눈 다음에 자, 얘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
네. true라고 할게요, 그냥. 자, 그리고 얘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
네, 마이너스면 좀 작은 수가 더 큰 거죠? 영, 영에 더 가까우니까. 자, 그러면 얘는 true. 자, 근데 지금 얘가 true, true여도 and가 뭐예요? 되게 참 기준에서 엄격한 애랬죠. 한 개라도 false가 뜨는 순간 뭐예요? 얘는 거짓이기 때문에 다 봐야 돼요.
거짓.
그러면 얘가 뭐예요?
거짓.
네. 자, 그럼 여기서 더 이상 사실 볼 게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 요것도 검증 다시 해보고 요것도 검증 뭐, 자, 요거 합쳐지면 true죠. 네. 그리고 true 나중에 종국에는 얘랑도 검증해보고 뭐 이렇게 가셨을 수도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보세요. false가 하나라도 있으면 얘는 뭐예요?
false.
네, false죠. 그냥 여기서 더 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바로 네, 거짓이라고 쓰면 됩니다. 거짓 오. 자, 그러면 이것도 똑같죠. 여기서 자, 이렇게 썼을 때 자, 지금 and랑 or랑 엮여 있어서 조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자, 여기서 자, 요거 뭐예요?
거짓.
예. 자, 요거 뭐예요?
이거 false.
예, true. 요거 뭐예요?
얘는 false.
네, false. 하고 얘는 뭐예요?
True.
true죠. 자, 근데 사실 여기서 보시면 얘랑 얘랑 비교해서 뭐 어떻게 어떻게 끝나도 결국에는 or가 마지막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true가 나오네.
예, 얘 하나만 true가 떠도 이 앞에 게 뭐 true가 나오던 false가 뜨던 or 조건으로 그냥 참으로 인식되겠죠. 자, 그냥 한번 해볼게요. 어, 만약에 얘랑 얘랑 지금 현재 그 and and니까 얘는 뭐예요? false죠. 네, false가 뜨고 자, 얘랑 얘랑 또 해보면 얘도 false죠. 자, 이렇게 false가 떠도 마지막에 or true가 있으면 얘가 true가 되겠죠, 무조건.
true가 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하나하나씩 해보셔도 되는데 아무튼 or true가 있으면 거의 어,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면 그냥 어, true가 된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참 육. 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다 떴죠. 여기 중간에 거짓이라는 게 나왔으면 잘못 푼 거니까 한 번 더 검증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